보여줄게.
뒤돌아보지 마.
마타!
준비 완료.
어, 뭐야. 어, 이건 또 뭐야. 어, 감사합니다. 어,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리가!
두려움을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힘이 솟구치는
하! 하! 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까비, 까비. 오케이. 뭐, 전멸로 시간을 많이 끌었네요. 그쵸? 이거 좀 아깝다. 세게 때려 잭슨님 감사합니다. 헤이몰 개잘생긴님 감사합니다. 만두가게 사장님 감사합니다. 초콜릿 사십구 개 선물 감사합니다. 형 별풍선 몇 개 정도 쌓으면 통 크다고 해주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별풍선 개수를 보는 게 아니고 그 친구의 형편을 봐요. 어, 알바를 해서, 알바를 해서 한 달에 열심히 알바해서 삼십만 원을 버는 친구라면 별풍선 한 개만으로도 충분히 통큰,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뒤돌아보지 마.
별풍선이라 볼 수가 있죠. 감사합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봉봉이라는님께서 별풍선 구십 개로 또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얘들아 모여! 어? 내가 감독한다.
모두 전진.
알았어? 내가 감독한다. 버스 장인 용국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봉봉님 고맙습니다. 다 모여! 다들 모여!
언제든 준비돼 있어.
간다. 한 방 맞췄고 일단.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 돌겠지? 지랑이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렇지, 토스! 제발, 제발, 제발 잡아야 돼!
적을 처치.
<laughs> 와! 좋아. 우리 시너지 효과가 대단하군. top이 문제가 있네, 존. No problem. 다같이 감내한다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어. 한 달 월급 삼십만 원 감사합니다. 고등어 단호박님 감사합니다. 레몬 형님 감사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킥비 없는 현팡님 별풍선 삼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최저임금 알바님 초콜릿 삼십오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고고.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큰일났다, 큰일났어. 싸운다, 싸워! 큰일났다, 큰일났어. 칼 오르니 감사합니다.
실패는 없다.
고.
짜릿할까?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뒤로 돌아가야 돼. 아, 빵태도 있다. 빠져, 빠져, 빠져. 빵태도 있어.
태양을 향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났다, 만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앙!
적 더블 킬.
허허, 잘했는데 아깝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뭐 아이템을 좀 사야 되는데요. 아이템은, 아, 무한의 대검을 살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한의 대검 사고요.
적
다음 아이템은 피바레기를 좀. 야, 카타리나가 개피인데 저거를 못 잡네.
마무리.
아쉽네 진짜. 쫀냐 때문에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좀 잡기가 힘든 건 떼파도 가고 떼파. 해물꼬치님, 경찰저저저 세상님 감사합니다. 강태 좀 해요. 누굴? 강탈 친구가 어딨어? 챔피언십 쿠폰 이만 원에 팔 이 친구? 아, 야동들 이 친구. 어, 됐다.
파괴되었습니다.
주릉님 감사합니다.
빛나고
원딜 최고 상현님 감사합니다. 형이 이 녀석아 지금 게임 중인데 어떻게 바로바로 한타 중이었는데 강퇴를 할 수 있단 말이냐? 어? 한타를 하고 나서 시간이 빌 때 강퇴를 해야지. 형은 그렇게 손이 빠른 사람이 아니야. 일단 블루부터 먹고, 블루 먹을 때 내 손은 굉장히 빨라지지.
동력
그것이 바로 미드 라이너의 조건.
망치로 두들겨.
형, 저 골드 사인데 저격할게요. 친구야, 저격이란 말은 어, 원래 의미는 그건 아니지만 아프리카 유저들이 아는 저격은 최소 다이아 티어가 비제이를 만나서 캐리할 수 있는 티어, 그걸 저격이라고 하지. 이 골드 사 티어는 사실상 이, 어?
전쟁.
매칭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지. 좋아.
짜릿할까?
대기.
두려움을 버려. 놀라지 마.
이상형 좀 알려주세요 오빠. 머리가 큰 사람, 마음은 그보다 더 큰 사람. 머리가 커서 눈이 나쁜 나도 이백 미터 거리에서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친구. 그런 친구가 나의 이상형이다. 저 잡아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다려.
동력 동결.
간다!
언제든 준비돼 있어.
애송이 녀석, 이것은 내 거다! 이번 레이스 쟁탈전은 나의 승리다. 이즈리얼 애송이 녀석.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빠론이다, 빠론. 야, 빠론 먹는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도망가, 도망가. 뒤도 돌아보지 마, 도망가. 그렇지, 그렇지. 다이아몬드 좋아. 자식이. 앙! 앙! 어, 어, 고마워요. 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우, 세상에.
언제든 준비돼 있어.
딜봐. <laughs> 세상에 징그러워. 아, 쓰레쉬 아니었으면 죽었다.
태양이
좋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이건 뒤로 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뒤에서 이거 Q로 poking을 해줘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로, 뒤로, 뒤로. 빵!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거를 그냥 쳐버렸으면 되는 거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해물파전 이 녀석. 그래도 죽어선 피오라 만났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루시안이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하하, 피오라인 줄 알았는데. 한 번 굴리면 다 뒤지네. 두 번 정도. 한 번은 안 죽어. 두 번 정도는 굴러야 죽지. 음, 한 번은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부터 써야 되는데 Q가 너무 손에 익어가지고 Q부터 나갔어. 그런 점을 좀 고쳐야 될 것 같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라면 종결자님 감사합니다. 서포터가 환영합니다. 그런 점만 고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Jayce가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어? 삼십구 킬 오 데스 팔 어시 씨에스 오천백팔십칠 개거든요. 게임 시간은 삼십일 분 공일 초입니다. 자, 끝까지 열심히 해봅시다.
맞서 싸울
지는 판이더라도, 어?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면 그래도 후회는 안 남겠죠. 승선님 감사합니다. 갑시다.
두려움을 버려. 심판 없다.
보겸이 형이랑 해물형이랑 누가 더 잘하나요? 보겸이 형이랑 나랑 도파님이랑 세 명이서 용호상박. 음.
힘이 솟구치는
용과 호랑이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지. 거의 빅이지, 셋이서. 이카로스님 감사합니다.
모두 전진.
응응응응님 감사합니다. 해물형 짱짱팬님 감사합니다. 용과 호랑이가 싸우면 용이 이겨요. 아니야, 아니야. 신화에서 용을 굉장히 신성스럽고 강한 동물로 묘사해서 그렇지 사실상 용은 큰 도마뱀이야. 어? 호랑이가 물어뜯으면 그냥 팔다리 다 뜯겨. 해물형 짱짱맨님 게이바바님 감사합니다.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대기 대기 대기.
이거 이거.
태양을 향해 가자.
아 뭐야, 민병대도 없는데 여길 왜, 왜 이렇게 통과했지? 민병대 있는 줄 알았네. 야, 이거 진짜 좋다. 어? 아니 이거 넝쿨째 들러온 당신? 넝쿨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트리플 킬? 아니 이거 바론 버프가 있는데도 이거, 야, 방심했구만. 우리가 방심할 때 정확히 저게 낭심을 찾구만. 이건 좋다. 아니 이거, 아니 어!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스킬 다 뺐어. 그게 상당히 중요해. 스킬이 빠진 이즈리얼은 더 이상 이즈리얼이 아니지. 아니 딜이 왜 이렇게 세지 이거? 아, 무한의 대검. 와, 딜 봐. 와! <laughs> 딜 봐. 와! <laughs> 와, 딜 봐. 짱 잘해. 와. 야! 이렇게 이렇게 잘하는 애들이 있는 티어까지 내가 오다니. 감격. 오케이. 이거 사자. 딜템. 주셈. 주셈 주셈 주셈. 우리가 지금 지는데 할아버지 잘 생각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천사백오십사 원에 저한테 이 무기를 넘기지 않는다면 넥서스가 밀리고 적들은 할아버지 머리통을 두 동강 내러 올 겁니다. 할아버지 모르는 척 하지 마시고 대답하세요. 지금 저한테 아이템을 넘기지 않으신다면 넥서스가 파괴되고 다음에 파괴될 건 할아버지의 머리통이에요. 알아서 하세요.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빠생. 이거 끄자. 오케이. 꼬들꼬들님 감사합니다. 천육백육십삼 원? 오십 원이나 모자라네. 일단 poking 해가지고 돈 벌어야겠다.
모두 전진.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페류는 무슨, 저 할아버지 태어난 지 이 년도 안 됐어. 롤이 만들어진 지 상업클럽에 온 지 얼마나 됐다고? 한 삼 년 됐겠다. 삼 년. 가서 아이템 사자. 야, 근데 이거 요거 칠 개 양날도끼도 좋지만 지금 방템 가는 것도 좋은데 천사백 원짜리 요거 하나 가면 아마 원콤은 안 날 텐데 내가 뭐하러 지금 어? 양날도끼를 고집하지? 차라리 이걸 가자. 양날도끼를 고집할 필요가 없어. 카타리나 방비를 무조건 해야지. 음. 고대찌찌님 감사합니다. 원콤만 막아야지. 아까 대파에 그냥 한 번 놀았는데 원콤 되는 거 같잖아. 그렇게 버티면 안 돼. 그래도 적어도 한 피가 이백 피는 남게 버텨야 돼. 그게 바로 그 열쇠가, 그 키가 망령의 두건이지. 이거 진작 갔어야 돼. 내가 봤을 때. 진작 좀 판단했었어야 되는데 지금에서야 생각이 났네. 야, 야, 이거 개굿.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Good, good. 하하하. 몇 명 죽었어, 우리 팀? 세 명밖에 안 죽었군. 어? 항상 네 명, 다섯 명이 죽었었는데 세 명밖에 안 죽었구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점점 나아지고 있어. 또 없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개피 없냐? 야, 너 살 수 있냐? 맞아줘야 돼, 맞아줘야 돼, 맞아줘야 돼. 오케이! 와! <laughs> 다 맞았어, 세상에. 다 맞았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았다, 잡았다. 이건 잡았다. 이건 됐다, 이건 됐다. 이건 됐다.
더블 킬.
이건 됐다.
마무리.
이건 됐다. 이건 됐다. 됐다! 해방이다!
패배.
해방이다. 딜 좀 볼까? 그래도 딜은 내가 일 등일 것 같은데, 느낌이? 딜 많이 넣었는데. 응? 생각보다 조금 못 넣었네. 야, 이즈리얼이 진짜 잘했구나. 어, 수고요. 아니, 정글은 나보다 딜이 낫네. 정글이 누군데? 쓰레쉬? 뭐야? 칠천오백칠십구 딜? 템 좋은데? 파밍을 열심히 했구만. 잘했, 잘했어. 음, 다음에 또 보자.